766번 보겠습니다. 원의 넓이가 두 직선에 의해서 4등분이 될 때 세 실수 ABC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 원을 일단 표준형으로 먼저 고쳐보면 얘는 x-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25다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저 원은 중심의 좌표가 3, 마이너스 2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5인 어떤 원일 거예요. 자, 그런데 일단은 이 두 직선에 의해서 4등분된다 했으니까 두 직선 모두 원의 중심을 지나야 돼요. 자, y는 ax부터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죠. 그럼 a 값 바로 나오죠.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하면 얘는 y는 마이너스 3분의 2x가 되겠죠. 자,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 남은 직선이 bx 플러스 c인데 얘는요, 일단 원의 중심도 지나야 되지만 4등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저 직선과 수직이 돼야 되는 거죠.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돼요? 뒤집은 다음에 부호를 반대로 해야 되죠. 2분의 3이 돼야 되는 거예요. 맞죠? 따라서 우리 y는 2분의 3x 이렇게 되고 3 넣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죠. 그래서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13이 됩니다. 자, 따라서 b 값은 2분의 3인 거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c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3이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1이고요. 거기다가 얘 곱해주면 2분의 13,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